절대로 톡을 두 번 보내지 마세요. 절대로 톡을 두 번 보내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또 아름다운 주제입니다. 요즘 여자들이 남자를 만날 때 한다는 삼 대 테스트에 대해서 아름답게 얘기해 볼 겁니다. 어, 뭐 솔직히 네가 뭐 million dollar, billion dollar, 어, 백덩크 내려꽂는 키 이 미터 팔십오 훈남 푸시고 다 클래스 안에서 여자를 만나는데 불편한 친구들이라면 모두 해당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아름답게 파이팅 넘치게 좀 들어주는 겁니다. 알겠지? 자, 핸드폰은 여자한테 이 폰은 뭡니까? 거의 뭐예요? 구십구 점 팔칠이사 퍼센트가 뭐예요? 여자의 에너지와 여자의 살아가는 힘 그 자체, 바로 그 원천입니다. 알겠어? 그래서 각종 에스엔에스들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남자들한테 자기의 가치를 올려치기 하면서 심리적 조작을 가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자는 기본적으로 어, 항상 이거를 자기 혼자 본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여자가 뭐 그냥 겉으로 말로는 무슨 뭐 나의 어떤 기억 창구다, 이건 내가 기억을 하게 하는 거다라고 거짓말을 하는데 모든 것들 전부 계산된 것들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물론 여자 본인 자체는 그렇게 말할 수 있어. 그냥 자연스러운 거 올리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분명히 누가 보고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자애가 뭐 어디 호텔에 갔다고 칠까? 뭐 에스 호텔에 갔으면 샹들레인데 샹들레 밑에 딱 가가지고 오억 개의 포즈를 뭐예요? 취하고 있으면 그걸 미친 듯이 찍고 있단 말이야. 오케이? 거기서 하나 느낌 있는 거 걸러내는 거지. 남들한테 보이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자기한테 접근하는 창구를 이미 알고 있고 남자가 자신의 실제 가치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완전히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단 말이야. 그치? 오로지 자기를 평가할 수 있는 창구는 카톡하고 인스타그램, 그것만 보고 평가한다는 걸 알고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거기에 미친 듯이 열을 올리는 겁니다. 좋은 식당에서 밥 먹은 거, 뭐 호텔 로비에서 사진 찍은 거, 뭐 어디 해외여행 간 거, 온갖 뽀샤 막 미친 듯이 해가지고 올려놓잖아. 이게 뭐예요? 남자가 실제 가치를 파악하기 힘들게 만드는 거야. 이 여자의 정보에 대해서 모르잖아. 그치? 그걸 보면 아, 완전히 다른 차원의 여자야. 이 여자는 엄청난 여자야. 보니까 어, 어. 여자의 가치를 당연히 높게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나보다 높은 가치를 가진 여자니까 내가 어, 이렇게 하는 게 좀, 이미 거기서부터 뭐야? 자기 가치를 깎아먹고 들어가게 만들어버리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심리적 조작을 가하게 됩니다. 이미 그게 시작부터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늘 얘기하는 게 실제로 밖에 나가서 여자랑 상호작용을 많이 하지 않으면은 이 여자의 실제 가치를 파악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듭니다. 특히나 우리 약골 푸시들이 뭐야? 우리 푸시들이 뭐야? 밖에 나가지 않고 인터넷 세상에서만 찡박혀서 머물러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실제 여자가 어떤 가치인지를 알고 어떻게 상호작용을 해야 된다, 어떻게 여자를 꼬셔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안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뭐야? 절대적으로 뭐야? 남자한테 불리한 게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뜩이나 약골화된 푸시인데 우리 푸시들은 불리한 상황에서 게임에 임할 수밖에 없는 거야. 게임이 시작될 때 이 여자를 신전에 두고 자기 프레임을 낮추고, 그러니까 sexual market value를 여자를 위로 높여놓고 게임이 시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여자들은 남자들의 접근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그래서 이런 기믹 같은 것들을 어? 우리도 여자를 꼬시지만 여자도 꼬신단 말이야. 마음에 드는 남자를 걸러줘야 돼. 오케이? 이런 기믹들을 굉장히 잘 쓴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애시당초에 푸시들은 어 무슨 뭐 말로는 강한 남자처럼 할 거고 뭐 여자한테 절대 푸들거리면서 안 받칠 거라고 하지만 그게 쉽지가 않은 이유가 이미 시작부터 이렇게 깔고 들어가거든, 여자들은. 그럼 딱 봤을 때 푸시가 느꼈을 때 어우, 가치 높은 여자인데 내가 괜히 이렇게 하면 어, 다른 남자들에게 밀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는 일단 헌신부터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그 점을 처음부터, 그러니까 인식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게임할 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밖에 나와서 만나는 거예요. 여자를 이제 마카 배워가지고 밖에 나와서 흐흐 치면서 직접 여자를 만나고 어 여자 딱 보기만 해도 어 이런 느낌이네를 아는 방법인데, 일단 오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흔하게 여자들이 하는 테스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시간 지연 테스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푸시들한테 연락이 오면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섯 시간 뭐 늦으면 하루 뒤 이런 거 그냥 요새 여자애들 그냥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늦게 보내요. 무조건 늦게 보내요. 옛날에 그래도 여자애가 그러니까 당을 많이 박아놨으면 또 알아서 빨리빨리 보내줬어, 여자애들이. 근데 요새는 안 그래. 요새는 기본적입니다. 깔고 들어가세요, 여자애들. 그냥 모든 여자애들이 톡을 딱 보내면 되게 늦게 와. 그냥 기본적으로 늦게 와. 물론 이제 개중에 빨리 오는 애들 있는데 대부분은 그냥 늦게 옵니다. 아예, 아예 습관화 된 거야. 이게 약간 여자애들 사이에서 그냥 일단 기본적인 행동 강령으로 퍼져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현대 여자애들, 요즘 여자애들한테는 기본적인 강령으로 퍼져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연락이 와도 뭐야? 그냥 늦게 오는 거야. 그냥 늦게 보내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 가치를 올려라. 이게 퍼져 있는 거야. 어, 어차피 늦게 보내도 남자애가 답을 보낼 거라는 걸 알고 있어. 근데 가치 높은 남자애들은 자기도 지금 땡기거든. 게임은 현태 기반이라고 했잖아. 현태에서 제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를 놓치고 싶지 않거든. 여자도 사람이다 보니까 어, 무조건 계속 톡을 이렇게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네가 현태를 제대로 박으면 톡이 빨라집니다. 오케이? 처음에 좀 늦게 보내더라도 점점 빨라지고 어느 순간 막 상호작용을 이어가려고 그래. 어느 순간에는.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푸시들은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현트를 잘 못, 현트라는 건 현장 어트랙션, 이걸 뭐 매력을 못 사다 보니까 톡이 당연히 늦어질 수밖에 없어. 그러면서 여기서 또 여자들이 테스트 만들어내는 게 뭐야? 이 남자가 톡을 두 번 보내게 만드는 겁니다. 두 번 보내게 만드는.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절대로 톡을 두 번 보내지 마세요. 절대로 톡을 두 번 보내시면 안 됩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푸시들이 여자애가 계속 delay를 까버리니까 답답한 거야. 그러니까 톡을 두 번씩 보내는 거지. 이거는 여자 처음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고 엘티알 과정이 가서 좀 깊어질 때까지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그래 좋아 좋아. 푸시들 진짜 징징거리니까 엘티알 들어가기 전까지는 무조건 어, 톡 안 된다고 톡을 더 보내지 마세요. 두 번 보내지 마세요. 오케이? 그러는 순간 뭐예요? 그런 순간 다른 푸시들하고 똑같아지는 겁니다. 알겠어? 어, 막, 어, 톡이 안 오니까, 어, 지현씨 바쁘세요? 아니면 뭐야? 자기 나름대로 좀 웃기는 식으로 어, 답장 오게 만들려고. 혹시 지현씨 폰 주스신 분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보내거나. 어, 아니면 뭐야? 벌써 저녁이네요. 그러니까 점심 때 보냈는데 답이 안 오니까 벌써 저녁이네요. 어, 어, 어. 아니면 뭐야? 여기다 하나 더 나가서, 어, 진심을 표현해야 됩니다. 어, 뭐야? 베타 빨아준 데서 봤거든. 어떻게? 여기다가 스타벅스 쿠폰 하나 얹어가지고 스타벅스 하나 보내주면 센스 있어 보인다고 하니까 얹어가지고 지현씨 많이 바쁘시죠? 힘든 점심 이거 드시고 일하세요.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어? 좆돼버리는 거지. 그럼 이런 거 보내면 답 안 올까? 답 오긴 와. 와. 왜 두 번씩이나 했으니까 인간적인 뭐 그게 좀 느껴지긴 하거든, 여자 입장에서도. 어, 뭐야? 아무튼 이거 자체가 자기를 일단 상으로 보고 있다는 거거든, 이거는. 그렇잖아. 이거는 뭐 명백한 프레임상으로 봤을 때 명백히 자기가 상이잖아. 어, 그럼 어떻게? 딱 봐가지고 그냥 뭐 상투적인 반응을 보낸다고, 여자애가. 어, 막, 아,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푸시씨라든가. 아니면 뭐 킥킥킥이라 막 이런 웃긴 말 보냈으면 킥킥킥이라든가. 근데 문제가 뭐야? 그 다음에 똑같아. 그 다음 똑같아. 오케이? 이런 거 두 번 문자 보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자기가 상이라는 걸 인지, 인지를 한 후야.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서 이제 선택 작업 들어가. 뭐야? 호구잡이로 갈 것인지. 어, 딱 보니까 어, 돈은 좀 있어 보여. 나한테 돈 좀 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콜. 얘는 좀 묶어놓기. 이렇게 가든가. 그래서 예비 폰폰 번호 뭐 한 주든가. 이백팔십오만 칠천이백이십 이십사 번 뽑아가지고 막 주든가. 어, 아니면 뭐예요? 아, 그마저도 좀 해당이 안 된다? 그럼 그냥 컷 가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야, 봐봐. 그럼 이런 얘기하면 또 푸시들이 포들포들 떨면서 그러나 어, 어, 존다 관심을 표명해야지 여자들은 마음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감동받아서 움직이는 게 여자예요 라고. 또 뭐예요? 어, 형을 또, 어. 아, 니네가 좀 알아야 될 게 있어. 그 여자들의 주장이고, 그런 게 좋으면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매달, 그렇게 매달리는 방식이 시작이거든. 그럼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한 번 보낸 카톡을 너 솔직히 살아가면서 너 누구한테 카톡 올 때 진짜 아무리 졸라 바빠도 카톡 무조건 와 있는 거 알지? 와 있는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모른다고 무조건 알아요. 봐봐. 여자 핸드폰을 보면 빨간 게 존나게 떠 있어요. 졸라 떠 있어요. 걔네들 뭐야? 다 그런 애들이에요. 대기 타고 있는 애들이에요. 여자애들은 이게 또 지들끼리 좀 자존심이야. 친구들, 여자친구들 모이잖아? 그럼 핸드폰 보이잖아? 이렇게 봐. 틀어 봐. 그럼 빨간색 이게 박혀 있어야 돼. 자기들끼리의 뭐예요? 어떤 자, 자존심 싸움이야. 이게 빨간 게 얼마나 많이 찍혀 있는가. 어. 지영 씨는 바쁘댔어요. 핸드폰 잘 못 본댔어요. 어, 누가 그래? 핸드폰에 어? 프로필 대화명으로 써있던데요. 프사 상태, 상태 메시지 써있던데요. 그렇게 바빠서 핸드폰 못 봐요. 이딴 거. 어, 그냥 개구랍니다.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방식? 내가 두 번씩 보내야지 여자애가 반응 오거나 뭐 그렇게 해서 그거에 대한 답을 네가 정말 몰라? 네가 정말 몰라? 알잖아. 그렇게 하면 그 끝이 뭐라는 거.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안 되니까 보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거 아닙니까? 제발, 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알겠어? 여자들이 하는 말 좀 듣지 마시라고요. 여자들은 당연히 자기가 뭐가 좋을지를 얘기를 하겠지. 어, 내가 아직 나의 정성이 부족했구나. 정성, 어, 무슨 뭐 자선사업이야? 여자가 날 얻어내야 된다니까? 나는 여자가 날 얻어내야 된다니까? 여자가 널 얻어내야 된다니까? 왜 네가 여자한테 공짜여야 돼? 어? 심지어 공짜도 아니지. 갖다 바치니까. 어, 착취당하는 거지. 착취당하는 거. 푸시라는 이유로. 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이 베타 푸시들이. 그래요. 좋은 약은 씁니다. 써요. 뭐 아무튼 간에 그래. 근데 어쩔 수 없어. 야, 현실은 냉혹한 거야. 그거를 그냥 어? 무시하고 지나갈래? 받아들여야지. 가슴을 받아들이고, 아, 잘못했구나, 새롭게 시작해봐. 이걸로 가셔야지. 알겠어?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기본적으로 메시지 뭔 거 모를까 안다고 일부러 안 보내는 거야. 알겠어? 심지어 뭡니까? 메시지 보고 알고 있어. 온 거 알고 있어. 그걸 읽씹을 하든 안 읽씹을 하든 보고, 예를 들어서 뭐 인스타를 했다 그럼 인스타 게시물을 올려. 아니면 뭐 카톡을 했다 그럼 카톡 게시물을 올려. 어? 푸시들의 일말의 희망은 이런 거거든. 지원씨가 나한테 연락을 안 하는 거는 바쁜 업무가 있었어. 지원씨 말대로 바쁜 일이 있었어. 어, 상태 메시지 적힌 것처럼 어, 핸드폰을 못 봐서 어, 그런 건데 어, 카톡 사진이 바뀌어. 게시물이 막 바뀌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자들은 그거 알아요. 다 보라고 한 겁니다. 오케이? 남자가 마음에 드는 상황에서도 그래요. 그럴 때 있어요. 오케이? 그때 막 포로로 떨면서 지원씨 읽었네요. 헤헤헤. 이제 좀 시간 나요? 이렇게 카톡을 보내고 있어요. 좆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내버리는 순간 뭐예요? 가치가 그냥 평가가 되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 어? 심리적으로 가치가 그냥 평가가 되는 거야. 아, 얘는 생마 value가 졸라 떨어지는 놈이네. 지금 나 말고는 다른 옵션이 없으니까 내 모든 내 핸드폰의 변화상을 다 일일이 지켜, 지켜보고 있는 거네. 그냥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거는 공통적인 상황입니다. 네가 처음에 선 어트를 받건 여자랑 게임이 잘 진행될 때건 뭐 아니면 애매, 애매당이건 간에 네가 아무튼 톡을 보냈는데 여자가 답을 안 해. 근데 뭐야? 프사가 바뀌든지 아니면 뭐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이 올라와. 오케이? 그럼 너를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알겠어? 메시지 하나 보냈잖아. 여자가 보고 답한다고. 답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안 와? 안 오면 노당이니까 방생 가야지. 방생 가든지 아니면 뭐 괜찮았었으면 좀비 가야지. 어? 이런 상황이야. 그러니까 네가 보라고 하는 거야, 그거. 어떻게 나오는지 보라고 하는 거라고 그냥 생각해 버리라고. 어? 실제로 무슨 뭐 다른 남자가 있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지. 지금 마음에 드는 남자가. 아니면 너는 좀 애매하거나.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현실이라고. 오케이? 그러면 네가 만약에 여자 마음에 들어서 좀비톡이라도 가려면 어, 그 상황에서 끝내셔야지. 거기다 대고 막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면은 답은 오겠지. 근데 뭐야? 이미 여자가 딱 느낄 때는 가치가 졸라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가치 없으면 여자한테 감정으로 변환된다고. 감정으로 치환된다고. 여자 입장에서는 훅 떨어져. 매력도가 훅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뭐야? 그럼 어떻게? 여자가 거리가 멀어지겠지. 어, 푸시는 어떻게? 더 딸려가. 왜 멀어지니까? 이게 느껴지거든. 푸시도. 어, 어떻게 돼? 아씨, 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달려오더니까 더 멀어지고 더 멀어 더 멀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뭐 말인지 알겠어? 뭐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절대로 갑이 안 온다고 이런 짓거리 하시는 거 아니에요. 뭐 바쁘세요. 뭐 지현씨 폰 주신 분, 뭐 벌써 새, 뭐 저녁이네요. 어, 쿠폰 막 보내고 이런 거 하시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반응도 이끌어내려고 하는 건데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항상 다시 얘기하지만 로맨스를 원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로맨스가 가능해요, 여자들하고. 어, 그러니까 아, 이 얘기 좀 할 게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얘기하자. 이것까지 얘기하면 너무 기니까 이건 다음 영상에 찍겠습니다. 뭐냐면은 현대 여자들이 의뢰 남자들한테 하는 거짓말들이 있어. 굉장히 큰 거짓말들. 연애 시장에서 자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오케이? 특히 이런 건 뭐야? 자기가 딱 봤을 때 어트를 강하게 박은 남자한테는 전혀 못하면서 어? 일반적으로 딱 봤을 때 바운더리에서 푸들푸들거리는 베타 푸시들이나 약골 푸시들 갖고 호구 잡으려고 어? 푸시형 여자로 변해버리는 어? 그런 어떤 습성이 있거든. 그거 내가 다음번에 좀 자세히 설명해 줄 겁니다. 놀랄 거야, 놀랄 거야. 아무튼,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뭐야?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알겠어? 근데 여자는 본다고. 그래서 너의 반응을 보는 거야. 여기서 네가 이걸 기억해야 돼. 게임을 잘했다고 느껴지는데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 그럼 이제 거기서 멘탈이 나갈 수도 있거든. 어, 일치성 잘 유지했는데 갑자기 그런데 막 흔들리는 애 있다고. 그럼 갑자기 막 또, 또, 또 보내거든. 어, 무슨 일 있어요? 막 이렇게 보낸다. 그러지 마시라고. 아무 일도 없습니다. 아무 일도 없어요. 그냥 있으면 여자애 톡 온다고. 그리고 왜? 지금 너랑 무슨 관계야? 아직 엘티알 들어가기 전이잖아. 그럴 일이 뭐가 있냐고. 없다고. 형은 심지어 엘티알 들어갔을 때도 초반에는 거의 그렇게 안 해. 얘가 완전히 내 여자가 됐다고 확신을 갖기 전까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너희는 너의 가치를 너무 빨리 내려. 왕은 절대로 얻기 쉬워서는 안 됩니다. 왕이 어떻게 쉬워. 뭔 말인지 알겠어?